최신 게이밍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에이수스 이천이십오 TUF 게이밍 F 십육 코어 i seven 인텔 십사 세대와 지포스 RTX 오천육십이 탑재된 이 제품이 딱입니다.
Artlist dot i o.
강력한 인텔 십사 세대 프로세서와 함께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는 이 노트북은 빠른 게임 로딩과 원활한 멀티태스킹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또한 지포스 RTX 오천육십 그래픽 카드 덕분에 생생한 그래픽과 몰입감 넘치는 게이밍 경험을 선사하죠.
Music licensing reimagined.
견고한 TUF 디자인으로 내구성도 뛰어나며 효율적인 냉각 시스템으로 장시간 사용에도 쾌적함을 유지합니다. 게이머와 크리에이터 모두에게 강력 추천하는 최고의 선택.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